그 다음 2월 21일 워크북에서 질문 13번 볼게요. 13번은 뭐라고 돼 있냐면 F의 치역의 원소는 3개래. 그러면 치역의 원소는 3개라서 X의 값에서 X의 집합에서 X의 집합으로 가니까 뭐 1, 2, 3, 4, 5에서 1, 2, 3, 4, 5로 가는데 이제 숫자 대신에 이제 1, 2, 3, 4, 5를 하면 예를 든 값이랑 헷갈릴까봐 문자를 갖고 설명을 하긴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봐봐. 이때 뭐라고 했나 보시면 치역의 원소가 3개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여기 5개의 원소 중에서 치역이 될 3개의 원소를 택할 거야. 그건 일단 10개. 치역은 이제 원소 3개로 문제에서 하겠다. 이제 이렇게 했고, 그때 그 치역의 원소를 갖다가 우리가 1, 2, 3 요거 대신에 그러면 뭐 L, M, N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서 L, M, N은 당연히 원소가 3개여야 되니까 서로서로 같지 않겠지. L과 M도, M과 N도, 그 다음에 M과 L도 다 같지 않다. 그러면 하나씩 해보죠. 이때 만약에 작은 거 하나로 출발을 해볼게. F의 1이 치역의 원소 중에서 L이라고 이렇게 해보죠. L이라고 했지만 사실 얘는 L만 되는 게 아니라 L도 M도 N도 세 가지가 가능은 해. 근데 이제 예를 들어 만약에 우리가 FA를 L이라고 이렇게 놓게 되면, 자, 4 이하에 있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는, 자, 보시면 이 함수값이 F의 1이랑 F의 2는 달라야 된대. 그럼 예를 들면 F의 2 입장에서는 L이 아닌 M이나 N 이걸 가져야 될 거야. 자, 근데 F의 3을 하려고 보니까 F의 3은 그러면 F의 2에서 한 개를 뺀 나머지 중에서 하나를 가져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N과 L이니까 N 다시 또 여기도 두 가지, 마찬가지로 얘도 두 가지, 또 마찬가지겠지. F4도 F5도 전부 다 두 가지씩, 두 가지씩 이제 이렇게 갖게 되는 거겠죠. 그쵸? 자, 그럼 봐보세요. 이때 해볼게. A가, 아니, F의 1이 가질 수 있는 거는 아까 세 가지였잖아. F의 1은 세 가지. 근데 F의 2, F의 3, 그 다음에 F의 4, F의 5가 가질 수 있는 경우를 만약에 생각해 본다고 했더니 좀 전에 했던 것처럼, 자, FA는 얘가 두 가지였고 얘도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얘도 두 가지였어. 그러나 얘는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자, 보시면 치역의 원소가 꼭 3개여야 된대잖아. 근데 아주 단순하게 봐봐. F의 1을 L이라고 했을 때 F의 2가 만약에 예를 들어 M이라 했어. 근데 F의 3이 F의 2만 피하면 되기 때문에 또 L이라고 했다 쳐보세요. 그럼 F의 4는 L만 피하면 되니까 다시 또 M을 할 수도 있어. 그럼 F의 5는 다시 M만 피하면 되니까 L이라고 할 수 있어. 이렇게 되면 치역이 두 개잖아. 그치? 그리고 또 마찬가지야. 이번엔 얘를 L이라고 했더니 F의 2는 L만 피해서 N으로 했어. 그럼 3번은 F의 3은 N만 피하니까 다시 L이고요. F의 4는 L만 피하니까 N. F의 5는 N만 피해서 L. 이 경우에도 치역이 두 개밖에 안 나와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는 빼줘야 된다. 그래서 F의 1이 일어나는 거랑 그 다음에 F의 2, 3, 4, 5가 결정되는 경우수는 이제 이렇게 될 건데, 그럼 여기는 42가지지만 이게 답이 아니라 아까 처음 출발할 때 자, 치역의 원소 5개 중에 3개를 고르는 것도 있었으니 그럼 처음에 얘가 5C3에다 41을 곱해서 420 이렇게 돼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4번 같이 볼게요. 14번은 뭐라고 돼 있냐면, 자, 문제에서 A하고 B하고 합집합으로는 1, 2, 3, 4, 5, 6인데, 자, 교집합을 했더니, 자, 얘가 1, 2를 포함하면서 1, 2, 3, 4에 들어가야 된대. 이거는 무슨 말이냐? 자, 그럼 얘는 A하고 B하고의 교집합을 1, 2 원소 두 개를 가질 수도 있고, A하고 B하고의 교집합이 얘가 1, 2, 3 이렇게 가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A와 B하고의 교집합이 얘가 1, 2, 4 이렇게 가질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A와 B하고의 교집합이 1, 2, 3, 4 이렇게 다 될 수도 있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한번 보세요. 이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그림을 하나 그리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1번의 경우는 이렇게 됩니다. 1번의 경우는 얘가 만약에 1, 2가 들어갔어. 1번의 경우 1, 2가 들어갔는데, 그럼 사실 자, 합집합 부분만 따질 거기 때문에 바깥쪽은 이 문제에서는 필요는 없고, 자, 그럼 어디까지만 보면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이렇게 보면 된단 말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이렇게 보면 되면 교집합을 빼고 나면 여기 A 빼기 B와 그 다음에 요 B 빼기 A 부분에 결국에는 교집합 1, 2를 뺀 3, 4, 5, 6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여기에 다 들어갈 수도 있고 얘와 얘에 찢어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에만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얘는 이제 중복 순열로 결정을 할 건데, 자, 그럼 봐봐. 합집합을 이루고 있는 원소 1, 2, 3, 4, 5, 6 중에서 교집합에 1, 2를 썼으니까 그럼 남은 원소 3, 4, 5, 6은 지금 V 체크한 두 군데 있죠? 여기 두 군데 중에서 중복을 하락해서 순열로 결정을 하면 되겠다. 그치? 그러면 처음에 3이 들어갈 자리도 여기 아니면 여기, 그치? 4도 여기 아니면 여기, 5도 여기 아니면 여기, 6도 여기 아니면 여기이기 때문에 2의 4제곱 이렇게 되시는 거겠죠. 그쵸? 자, 그럼 같은 방법이야. 이 두 번째 거에서는 사실 이제 이 교집합 부분에서 여기 하나 더 들어가는 것 뿐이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이렇게 있는데 그때 자, 여기 1, 2, 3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치면 합집합이 1, 2, 3, 4, 5, 6이니 이번엔 여기 두 개의 체크 표시한 곳에 남은 얘 4, 5, 6이 여기 두 군데 중에서 들어가야겠지. 그러니 얘는 2의 세제곱. 마찬가지로 얘도 2의 세제곱. 그쵸? 근데 4번 봐봐. 4번의 경우는 A하고 B하고의 교집합 부분에 1, 2, 3, 4가 다 들어갔대. 1, 2, 3, 4. 그러면 합집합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5랑 6만 남잖아. 마찬가지로 5와 6이 지금 체크한 두 군데 중에서 나눠서 순서를 생각하면서 중복해서 선택해 들어가는 거죠. 그럼 얘는 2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될 거고, 그럼 뭐 이제 거의 다 하지 않았나요? 결국에는 그러면 지금 1번, 2번, 3번, 4번에 의해서 구해진 모든 경우를 더해주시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답은 이렇게 36 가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8번 볼게요.